오늘도 봄이 오나 봄 도시난초 인사드립니다. 오늘부터 3일간 연휴 계획은 잘 세우셨나요? 태극기 게양도 잊지 마시고요. 3월 1일 금요일 오늘도 도시난초 출발합니다. 오늘 준비된 품종은 수채화 호랑나비, 기화 천광, 무늬종자 중투, 서반사피입니다. 좋은 종자목들 착하게 준비하였으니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도시난초는 초록우산 아동복지에 기부합니다. 첫 번째는 꽃 종자이며 기와 꽃 명명품 천광입니다. 기와는 일반적인 꽃 난과 모양이 다르게 생겼기에 꽃물을 좋아하시는 애란인분들 사이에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어 보입니다. 기와꽃은 일반 난꽃과 다르게 독특하여 화형으로만으로도 주목을 받는 종자이기에 배양하시면 재미도 있습니다. 특히나 꽃을 좋아하시는 초보 애란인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지금 준비한 기와 꽃 천광은 꽃이 개화된 지 시간이 조금 되어 꽃에 약간 상처가 있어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총 두 촉의 꽃 한 대이며 뿌리는 5가닥이 튼튼하여 초보 애란인분들도 배양 가능합니다. 독특한 기와 꽃 명명품 천광, 부담없는 가격 3만원입니다. 두 번째는 여배품 중에서 가장 화려하고 가장 인기가 높은 종자 무명중투입니다. 지금까지 중투를 준비하면서 가장 인기가 많은 종자이기도 하고 가장 종자성도 확실하여 선호도가 높은 것 같아 이왕이면 꾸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중투도 무늬도 화려하고 변도 깨끗하여 배양하기 좋은 상태로 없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총 한 촉의 길이는 12, 넓이는 0.6, 뿌리는 6가닥이 아주 건강하여 초보 애란인분들도 배양 가능합니다. 여배품 중에 화려하고 이쁜 무늬 종자목 무명중투, 아주 착한 가격 5만원입니다. 세 번째는 꽃잎과 꽃 혀의 색감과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는 꽃 종자 수채화 명명품 호랑나비입니다. 요즘 전시회 시즌이기에 수채화 종자가 인기가 많이 오르고 있으며 그중에 호랑나비는 선호도가 괜찮은 종자로 꽃물을 좋아하시는 애란인분들이 찾으시는 종자이기도 하지만 없으신 초보 애란인분들에게 더욱 더 추천드립니다. 총 두 촉이며 길이는 15, 12, 넓이는 0.7, 뿌리는 튼튼하여 누구나 배양 가능합니다. 아주 화려하게 이쁜 꽃 종자 수채화 명명품 호랑나비, 아주 착한 가격 5만원입니다.
네 번째는 너무나 화려하고 광엽의 빳빳한 변성까지 가지고 있는 종자 서반사피입니다. 너무나 색감이 밝아서 사피 무늬 색감도 아주 밝은 색감으로 무늬가 입혀져 있으며 기부 쪽은 녹색 색감으로 사피 무늬가 들어가서 밝은 노란색과 녹색이 너무나 잘 어우러져 있는 엄청 좋은 종자목입니다. 여배품을 좋아하시는 애라님분들에게 추천드리면 촉수 늘리셔서 난테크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잘린 촉 포함 총 2촉이며 길이는 13, 넓이는 0.8, 뿌리는 튼튼하여 초보 애라님분들도 배양 가능합니다. 화려하고 색감과 무늬가 좋은 종자목 무명 서반사피. 아주 착한 가격 7만원입니다.